자, 그 다음은 장요근을 알아보겠습니다. 장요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방형근하고 마찬가지로 어, 허리의 통증하고 특히 이제 허리 쪽 말고 허벅지 앞쪽의 통증에도 관여를 좀 많이 하는 근육인데, 얘도 어떻게 보면은 요방, 요방형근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구조적으로 봤을 때 이 요방형근과 장요근 사이에서 마찬가지로 요추신경이 파생이 됩니다. 그래서 요방형근이 문제가 생겨도 허리의 통증이 방사가 될 수 있고, 장요근에 문제가 생겨도 당연히 허리의 통증이 방사가 될 수 있습니다. 요신경이라고 하는 애들은 대부분이 요방형근과 장요근 사이로 지나가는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신경들이 이제 조금이라도 좀 잘못 건드려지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하게 통증이 방사가 되겠죠. 그리고 이 요신경은 허벅지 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허벅지 근육을 지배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요근과 요방형근 사이에서 요신경, 대퇴신경의 뿌리죠. 이, 이 애들이 전부 일로 방사가 됩니다. 그래서 내전근부터 대퇴 쪽에 있는 근육들을 지배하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장요근과 요방형근의 기능은 어떻게 보면은 허벅지의 기능에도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장요근 같은 경우에는 정말 빠지지 않고 체크를 해야 되죠. 그리고 오래 앉아있는 분들, 보통 일반적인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시간 앉아있게 되는데, 이 장요근이라고 하는 근육 자체가 고관절 굴곡의 기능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오래 앉아있게 되면은 고관절이 굴곡된 상태, 고관절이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장시간 있게 되면은 이 장요근의 기능 자체가 정상적인 기능을 갖지 못하는 경우를 아주 많이 일반인 분들한테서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요근의 기능을 테스트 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장요근 같은 경우에는 요방형근하고 약간 비슷하죠. 요추에 붙어 있는데 이 장요근은 거의 그러니까 요추만이 아니라 디스크와도 거의 결합이 되는 구조를 갖고 있어요. 요방형근은 약간 이렇게 횡돌기 쪽에 있다면 장요근 같은 경우에는 디스크와도 거의 밀접하게 근막적으로 하나로 돼 있는 그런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장요근에 문제가 생기면 아, 요추에도 아주 직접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구나 라는 게 이제 극단적으로도 형태를 보면 보이죠. 어, 그리고 이제 장요근 자체가 굴곡 기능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장요근만 타이트하게 굴곡을 하게 되면은 요추 자체를 앞쪽으로 익스텐션 시키는 그런 형태를 만들게 되죠. 그래서 장요근이 과하게 당겨지면은 이렇게 전방경사 시키는 특징도 갖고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운동을 할 때 이제 허리의 통증 같은 것들이 동반되시는 분들을 봐-, 보면은 장요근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굉장히 크다라는 거를 우리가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장요근은 이 요추에서 그대로 시작된 근육이 소전자라고 하는 부분으로 붙어 있어요. 허벅지 안쪽으로 들어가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장요근 자체가 다리뼈 자체를 그냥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들어오면서 약간의 회전에도 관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도수근력 검사를 할 때는 아예 이 회전력을 최대한 배제하기 위해서 다리를 바깥으로 돌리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장요근에 대한 도수근력 검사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엠엠티 장요근, 장요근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손은 바깥으로 이렇게 돌려서 물체를 잡지 못하게 최대한 힘을 뺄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다리를 이번에는 바깥으로 살짝 벌릴 거예요. 어, 장요근이 끝나는 지점이 소전자라는 바-, 방향이 있다고 설명드렸죠. 그 소전자가 다리가 일자가 되면 안쪽으로 수축이 돼 있어요. 다리를 일부러 바깥쪽으로 살짝 돌려놓으면 대퇴골이 회전이 되면서 소전자가 위쪽으로 살짝 이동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장요근의 각도를 조금 더 수직 저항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상태에서 다리를 드는데 이 다리를 구십 도로 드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리를 이렇게 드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바깥으로 드는 느낌으로 다리를 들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리 자체를 약간 이렇게 바깥쪽으로 드는 느낌이 들게. 그래서 수직, 수직 방향으로 드는 게 아니라 살짝 사선 방향으로 들게 만들고, 내가 테스트를 할 때도 근육의 힘을 수직으로 주는 게 아니라 사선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럼 장요근의 힘을 조금 더 수직적으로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대퇴골 자체를 약간 외회전시키고, 외회전시킨 상태에서 반대쪽 골반 잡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버텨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좀 오른쪽 엄청 좋아요. 반대쪽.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요거는 이제 한쪽이 좀 떨어지죠? 반대쪽 다시 해볼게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여기는 그래도 좀 지구력이 어느 정도 있는데 왼쪽은 지금 근력 자체, 그러니까 근신경 자체가 완전히 떨어지는 건 아니고 지구력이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거든요. 다시 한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하나, 둘, 셋. 안 들어간다. 한 삼 초 정도에 끝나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장요근은 마사지하는 방법은 사실 간단하죠. 배꼽이 있으면 에이에스아이에스랑 배꼽 사이 부분으로 손을 넣어주는데, 이제 보통은 복직근하고 복사근이 나눠지는 그 약간의 홈이 있죠. 그 홈으로 손을 넣어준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호흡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이 손이 요추 방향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요추의 위치를 우리가 확인을 했었죠. 장요근은 요추와 거의 뭐 디스크까지도 밀접하게 붙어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전반적인 부분을 이렇게 푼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전반적인 푸-, 부분을 풀어서 일단은 장요근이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확인을 먼저 한번 해보고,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장요근 자체가 많이 뭉쳐있어요. 장골, 장골근도 한번 풀어주겠죠. 잠깐 쉬고, 그 다음에 flexor기 때문에 옆으로 살짝 돌아볼게요. extensor가 과활성화되거나 아니면은 요방형근 같은 근육이 과활성화되면은 장요근이 힘을 또 못 쓸 수가 있습니다. 요방형근 한번 풀고, 요방형근이 좀 뭉쳐있긴 하네요.
요방형근은 앞서 보, 보셨죠? 요추의 횡돌기, 요추의 횡돌기에서 갈비뼈 십이 번에서 장골까지 연결되어 있는 그 라인을 우리가 이미지를 그리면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방형근 억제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extensor는 요추가 되겠죠. 기립근군 extensor를 살짝 기립근 살짝 풀고, 그 다음에 엉덩이도 살짝 풀고, 엉덩이도 이제 extensor가 되겠죠. 대둔근도. 그 다음에 시선 정면, 다시 정면 보고, 이쪽 다리 다시 한번 더 들어볼게요. 위로 무릎 펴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이 정도면 이제 세이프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왼쪽하고 오른쪽은 밸런스가 맞아진 겁니다. 장요근 같은 경우에는 정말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게 요추에 직접적으로 붙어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장요근이 언밸런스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장요근의 activation이 좌우가 다른 상태에서 우리가 하체 운동을 하거나 뭐 스쿼트라든지 데드리프트 같은 운동을 하게 되면은 정말 만성적인 불편감을 따라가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트레이너라면 회원님들의 장요근을 잘 다뤄주셔야 돼요. 그래서 꼭 요 엠엠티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러면은 재밌는 경험 많이 하실 겁니다. 좋습니다. 열심히 반복해보세요.